공교롭게 근데 금액이 딱 맞아.
딱 맞아. 그러니까 억울해서 살 수가 없어요, 정말.
아, 그,
평범한 만약에 제가 그랬으면 어떻게 저 구속됐을 거예요. 예? 이런데도 이게 불기소예요?
아니 그러면 이걸 공범으로 안 볼 도리는 없죠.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독대 요청이라는 것도 별도로 자기들이 내부적으로 이야기를 하지 이걸 공개화시켜서 대통령실을 압박하는 게 되니까 화가 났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예, 예.
서초동 편집국장이라는 별명답게 언론 플레이 이런 것을 하다 보니까 대통령실도 이제 한동훈을 불신하고.
예, 독대 과정에서 이런 불화가 생기느냐.
네.
그러니까 어차피 얘기를 해도 안 받아줄 것 같다는 거 한동훈 윤을 너무 잘 아니까 이게 언론에 흘리는 방식으로 이제 외곽을 때린 건데 이게 정치검사들이 해먹는 전형적인 수법이잖아요.
음. 네. 네. 그렇죠. 네, 네.
뭔 프레임을 만들어서 어, 지들이 원하는 방향을 설정해놓고.
음.
안녕하세요. 닥쳐라 정치입니다. 드디어 뉴스타파의 봉지욱 기자가 예고했던 특종이 나와 그동안 이상했던 문제들에 대한 해답이 되는 것 같은 충격을 주며 화제를 모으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실에서 여론 조성을 위해 댓글 부대를 조직적으로 동원했었다는 것과 언론인들에 대한 입틀막을 위해 고발을 사주했다는 내용이라 이것이 만약 사실로 드러나게 되면 윤석열 정권은 심각해도 보통 심각한 게 아닌 상황이란 겁니다.
뉴스타파가 유일임 청부민원 사건부터 쭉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어떤 걸 발견했냐면 어, 이천십삼 년 국정원 댓글 사건 있었잖아요.
네, 네,
그거를 윤석열 수사팀장 이 수사하다 좌천이 되잖아요.
네.
그때 당시에 국정원 댓글 사건에 개입했던 민간인들이 알파팀이 있었는데 그 잔재들이 지금 음. 대통령실을 지지하는 시민단체에 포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단체들이 일부는 유일임의 청부민원에 가담을 했어요. 그래갖고 저희는 의심이 대통령실이 이거 관리하는 거 아니야? 박근혜 정부 때 실제로 그렇게 했었잖아요. 박근혜 정부 때 국정원이 대기업 자금 그 돈 끌어다가 단체들한테 또 돈 주고 여론 조작하고 댓글 쓰게 하고 집회 시위 시켰단 말이에요.
아니, 그, 네,
저희가 한 시간 전에 보도한 게 뭐냐면 김대남 전 시민소통 비서관이 이명수와 통화를 하는데 뜬금없이 이명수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야, 너 이거 총선 때 임마 너, 너 뜰 수 있는데 기사 좀 써.
음, 음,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국민의힘 비판하는 기사를 써. 너 왜 가만히 있냐 그랬더니 이명수 아니 뭐, 뭐 쓰기만 하면 저를 고발하니까 내가 기사 안 쓴다. 이렇게 했더니 자기가 그럼 고발했던 얘기를 쭉 하는 거예요.
어, 어,
내가 한 게 있잖아. 니네 서울의 소리 백은종 대표하고 김건희 여사 비판하는 애들 고발 내가 한 거야.
어, 어, 어,
라고 자기가 자백을 합니다. 거기서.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너 그거 우리 보수우파 플랫폼 있어.
어.
그 새민연이라고. 거기 시켜갖고 내가 한 거야 그 고발. 이라고 해요. 근데 네.
고발 사주네?
언론인 고발 사주죠. 근데 마침 저희가 새민연을 십 개월 동안 취재를 하고 있었어요.
네.
새민연이라는 보수 시민단체는 전신이 국민의힘 윤석열 캠프입니다. 근데 김대남이라는 사람이 그 캠프에서 조직국장을 했어요.
아, 아, 그래.
강승규 시민사회 수석은 그 조직에서 조직부본부장을 했어요.
오,
새로운 미래는 겉만 시민단체지 그냥 윤석열 지지단체예요. 그래갖고 실제로 이 다, 단체 발대식 영상이나 이런 거 보면 강승규, 뭐 시, 뭐 나오고 김대남뿐만이 아니고 뭐 윤, 윤상현, 뭐 당시에 김기현 당대표 총출동을 합니다.
아,
일개 시민단체 저희가 가보니까 실체도 없어요. 사무실에 아무도 없어. 그런 단체를 하나 만들어 놓고 대통령실에서 누구 고발해. 그래갖고 이 단체가 누구 고발했는지 봤더니 엠비씨가 바이든 날리면 보도를 했을 때 새민련이 대검에다가 엠비씨와 박성제 사장을 고발합니다.
어. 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명예훼손으로.
너무 심각한데?
네. 고발하고 거기서 난리를 쳐요. 그리고 엠비씨 앞에 가서 한 달 동안 집회 시위를 해요. 실제로 그런 일을 한 조직인데 지금 이 김대남 전 비서관이 그 새민련 내가 시킨 거야라고 했고, 저희가 전부 다 찾아봤더니 그 새민련 만들 때 그 제가 탄생에 관여한 사람입니다. 제가 볼 때는 새민련이란 단체 자체는 대통령실과 한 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정권의 뚝이 이렇게 하나 둘씩 무너져 내리는 요즘 제이티비씨에선 단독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김건희 여사 손실 사천여만 원만큼 주포가 송금, 그리고 또 제이티비씨는 검찰 주포 송금액과 김건희 여사 손실액 일치 확인, 그리고 한겨레에선 대통령 관저공사 이십일 그램, 김건희 여사 코바나 사무실도 공사, 그리고 경향신문에선 김건희 라인 의혹 코바코 사장, 공란 수두룩한 지원서로 합격. 이렇게 윤석열 정권을 탄생시키는 데 일조한 언론들이 마치 작심이라도 한 듯 김건희 씨를 향한 의혹들을 쏟아내고 있어 마치 최순실 국정농단 사태가 촉발되던 때를 보는 듯한 상황이란 겁니다. 특히 중앙일보의 강찬호 논설위원은 용산 대통령실을 향해 뭐라고 지적했냐면 국민 품에 안긴 육영수 특활비 장부의 뜻은 이라는 제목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만난 법조계 선배들이 김건희 여사와 관련해 대책을 세워야 한다고 조언하면 대통령은 선배님, 저한테 앞으로 그 얘기 하지 마십시오. 제가 집사람한테 그런 말 할 수 있는 처지가 아닙니다. 라며 답한다는 것이다. 통화를 하는 도중 김 여사 문제를 조언하면 네, 알겠습니다. 하고 전화를 끊는다는 얘기도 들린다. 비서진이 여사 문제만 거론되면 그 얘기 내게 하지 마라고 손사래를 치는 이유다. 대통령에게 할 말은 하겠다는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도 대통령과 독대시 건의할 리스트에 여사 문제는 제외했다고 한다. 국민 입장에선 가장 먼저 거론돼야 할 사안이 가장 먼저 빠진 셈이니 독대가 성사돼 봤자 무슨 성과가 날지 의문이라면서 윤석열 정권의 문제가 뭔지 아주 콕 집어 지적했다는 겁니다.
정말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음.
어, 이렇게 지치고 반감도 커져가고 있는 거는 틀림없기 때문에 이게 변곡점이 다다르고 있는 거는 맞는데 요번이 변곡점이 될지 모르겠어요.
음.
제가 보기에는 거부권 행사가 무력화가 되는 그 지점이 바로 변곡점으로 보이거, 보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더 이상 디펜스를 포기하는 상황.
음.
적어도 그게 전원은 아니더라도 여덟 명 이상이 아예 마음을 바꾸는 순간에 딱 변곡점인데 다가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게 시월 십일?
그런
하, 그게 아리송해요. 요번이 될까?
아리송해요? 어.
요번일까 다음일까 잘 모르겠어요.
예.
그거는 그 사이에 지금 나오고 있는 저희도 오늘 다룬 그런 뉴스들이 얼마만큼이나 국민들 사이에 퍼져서 실제로 파급력 이제 국회의원들 입장에서도 이건 안 되겠다라고 나가 떨어질 정도가 되느냐.
네. 음흠.
그리고 플러스 결국에 그렇게 됐었을 때 한동훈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뭐 친한계라고까지는 하지 않더라도 여기서 같이 괴멸하지 않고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추후를 도모해 볼 수 있는, 훗날을 도모해 볼 수 있다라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한동훈을 중심으로 생긴다라면 거기서 이제 여덟 명 이상이 나오겠죠.
음.
한동훈 대표가 자꾸 만나자고 하는 것도 어찌 보면 이게 한동훈 대표가 의도하지 않아도 그렇게 만나자고 했는데도 만나주지 않는 건 떨어져 나갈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동, 동력을, 그 동기를 주는 것도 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러면 같이 떨어져 나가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죠.
근데 국민의힘 쪽 저희 취재해보면 대체로 친한계가 원외 인사들이어서
음.
예.
사실은 원내 동력이 없다.
이건
좀 약한 건
많이,
야, 그렇죠.
사실이죠.
예.
그것도 근데 그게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게 이쪽으로 차라리 가는 게 나중에라도 한 번이라도 더 살아남을 수 있는 뭐가 생기지
예. 아. 아. 된다. 예.
근데
않느냐.
한편 국민의힘이 아주 침몰이라도 할 듯 친한계 신지호 전략기획 부총장이 유튜브에서 꺼낸 발언으로 국민의힘 내부가 심각한 상황으로 치닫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친한계 신지호 전략기획 부총장이 개인 유튜브에 나와 지난 이십사일에 있었던 빈손으로 끝난 만찬에 성질 같아서는 가서 그냥 뺨을 한 대 때리고 싶은 심정이었다고 발언한 내용과 관련해 친윤계에서 문제를 제기한 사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김건희 씨에 대한 검찰의 불기소 결정이 나오기라도 하면 민주당에선 특검을 받으라며 더 강한 압박을 줄 건 뻔하다는 거죠. 그럼 국민의힘 내부에서 친한계 의원들 역시 용산 대통령실을 향한 압박 수위까지 점점 높아질 수 있는 상황이란 겁니다. 참고로 국민의힘의 한 친한계 의원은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 대통령이 지지율이 계속 낮으면 의원들도 흔들릴 것, 이탈표 없다고 장담할 수 없다. 한동훈 대표를 따르는 의원들이 여덟 명이 안 되겠느냐면서 그럼 윤석열은 한동훈과 만나 독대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것이라면서 경고했습니다. 게다가 한동훈 대표는 국회에서 열린 의원총회에서 우리가 무조건 민주당에 반대하기만 한다. 또는 무조건 정부 입장을 무지성으로 지지하기만 한다는 오해를 받아선 안 된다면서 말했다는 거죠. 그런데 국민의힘 내부 갈등의 심각성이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참고로 채널에이의 보도에 따르자면 한 친한계 의원은 당장 다음 달 재보궐선거부터 김 여사 문제 해결 없이는 위태롭다. 다음 달 국정감사 때 여사 리스크가 더 커지게 되면 여사특검법 이탈표 여덟 표가 안 나올 것 같냐며 압박하는 발언까지 나왔다는 겁니다.
한동훈 대표한테 정치인으로 거듭나려면 여기서 결단을 해야 된다는 거죠.
네네.
의료 대란의 문제의 심각성을 정말 이해한다면 자기가 단식 투쟁을 하든지 여기서 결단을 내리고, 안 되면 채상병 특검 자기가 말한 대로 삼자 특검 합의해서 통과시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만큼 지금 국민의힘 친한계는 김건희 씨에게 선제적 사과를 요구하고 있지만, 그러나 반대로 한 친윤계 인사 쪽은 야당의 김 여사 특검법 공세에 똘똘 뭉쳐서 싸워야 하는데 한동훈 대표를 이해할 수 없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실 내부에선 김건희 씨의 사과를 두고 의견이 갈려 고민 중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더불어민주당은 윤석열이 다시 한번 특검법의 거부권을 행사했을 경우 다음 달 바로 재의결하겠다며 벌써부터 압박하고 있는 상황이란 거죠. 그만큼 국민의힘 내부가 김건희 씨 문제로 시끄럽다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김건희 씨에겐 명품백 수수 사건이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건데, 그러니까 뉴스토마토가 사활을 걸고 터트리고 있는 공천 개입 의혹까지 줄줄이 사탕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공천 개입 의혹이 갈수록 더 심각해지는 이유는 김건희 씨와 이준석을 아주 싸잡아 날릴 수 있는 키맨이 등장하며 관심이 더 집중되고 있습니다.
여론조사 업체는 우리나라에 메이저 업체가 많잖아요. 그 지방에 이름도 없는 업체를 운영하는 사람이 여론조사만 갖고 이렇게 대권 출마를 권유하거나 아니면 대권 후보에게 가까이 가기는 어렵거든요.
네.
그러면 대형 메이저 여론조사 업체에서는 안 하거나 도저히 할 수 없는 플러스 알파가 있었다는 얘기밖에 안 돼요.
야, 야, 요거 예리했다.
네.
음. 요거 예리했어.
아니, 여론조사 업체로 따지면 차라리 갤럽 회장이나 리얼미터의 이택수 대표를 가까이 두고 계속 물어보지 왜 지방업체 사람을 어, 그 사람한테 보고를 받겠어요.
어. 네. 어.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그게 딱 그게 핵심은 그거야.
네, 요거 예리했어. 그게 포인트야.
음. 메이저 업체는 안 해, 그거를.
그렇지.
예.
요거, 요게 핵심이야.
근데 여긴 해.
그러니까 김용남 전 의원은 이미 다 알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김용남 전 의원이 요즘 보여주고 있는 발언들을 보면 김건희 녹취나 이준석 거짓말이 조만간 뉴스토마토 보도로 들통나게 되면 자신이 알고 있는 것들 다 까버릴 것 같은 태도 같단 거죠. 게다가 아니, 어떤 자본주의 나라에서 주가가 떨어졌다고 해서 손실까지 보전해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어디 있냐는 거죠. 그것도 주가 조작 주범인 이모 씨가 손실액을 메워줬다는 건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현실이란 거죠. 그러니까 주가 조작범이 손실을 보전해준다는 건 김건희 씨가 주가 조작단의 중심이라는 아주 명백한 증거가 아니겠냐는 거죠. 게다가 검찰 수사가 본격화된 이천이십 년에 김건희 씨는 이종호 씨와 사십여 차례 연락을 주고받았으며 또한 김건희 씨의 계좌 관리인으로 지목된 민모 씨가 참고인으로 비공개 검찰 조사를 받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사일에도 문자를 보냈다는 거죠.
일 차 주가 조작 주포인 이모 씨가 김건희 여사 손실 금액을 보전해 줬다. 계좌 손해를 봐서 이천십 년 오월 주식을 옮겼다고 했는데 사천칠백만 원 정도 손실금이었는데 요거를 그대로 어, 주포 이모 씨가 김건희 여사 계좌로 입금을 했다. 이런데도 이게 불기소예요?
아니 정말로 <laughs> 어, 손실 금액을 보전해 준 거로 공교롭게 근데 금액이 딱 맞아.
네. 딱 맞아.
아. 아니 그러면 이걸 공범으로 안 볼 도리는 없죠.
그러니까요. 검, 검찰에서.
그렇잖아요. 예.
예.
아니 이거 지난번에 지난해 그 매도하라고 했을 때 주가 주식 공범들끼리 칠 초 만에 매각이 이루어졌잖아요.
예. 음. 맞아요. 열두 시에 뭐
실제로 칠 초 만에.
칠 초 만에. 예.
하지만 우연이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억울해서 살 수가 없어요, 정말.
그,
평범한, 만약에 제가 그랬으면 어떻게, 저 구속됐을 거예요. 예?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그러니까 공범으로 저 재판받은 사람들이 그렇게 펄펄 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억울한 거예요. 지금 공범들이 너무 억울한 거잖아요.
음.
어, 왜 우리만 뭐 이러면서.
만, 에? 김건희 여사는 봐주고 우리는 다, 어? 사형을 당하든 무기징역을 당하든 상관이 없는
무기징역을 당하든.
근데 사실은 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관련된 주범부터 해서 관련자들이 통상적인 형량보다는 약하게 받았어요.
거냐. 예.
왜냐하면 이게 주가 조작을 잠깐 한 것도 아니고 몇 년에
어.
음.
걸쳐서 했고, 그런데 주범도 집행유예 받았잖아요.
네.
음.
일 심부터.
네.
보통 주범은 실형 나와야 되거든요. 그 정도면.
그러니까 요 정도면 다 봐준 거다.
아이, 그럼.
예? 상당히 봐줬다.
상당히.
근데 이제 고, 저 공범들은 더 봐달라. <laughs> 김건희 봐준 만큼 우리도 봐줘.
아니, 그것도 억울한 거지.
이런 거잖아요.
왜냐하면 어쨌든 집행유예 받기까지는 몇 달 동안은 구속돼 있었잖아요.
아유. 몇 년의 삶이 지금 재판이 몇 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 제일 억울한 건 보통 같으면 일 년 안에 끝냈어야 될 일이 지금 사 년, 사 년, 뭐
예. 음. 음.
그렇죠.
십 년을 넘게.
재판도 오래 걸렸지.
음, 음.
즉 주가 조작과는 아무 상관이 없었다는 김건희 씨가 비공개 조사 일정에 딱 맞춰 연락했다는 건 결코 우연으로 보기에는 믿기 어려워질 만큼 사실상 조사 일정을 알고 연락한 가능성에 무게가 더 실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조사 일정을 알려준 사람이 주가 조작 공범이거나 아니면 검찰이 알려줬거나 둘 중에 하나라고 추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란 겁니다. 즉 주가 조작 공범으로부터 연락을 받았다면 김건희 씨도 똑같은 공범이라는 확실한 증거라는 거고, 만약 그게 아니라 혹시라도 검찰에게 연락을 받았다면 이건 수사 정보를 유출한 수사농단 사건이라는 거죠.